안녕하세요. 제가 수업을 하는 교실 중에는 일 층이고 한쪽 벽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바깥이 보이는 교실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수업을 할 때는 선스크린을 내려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낮에는 바깥에서는 안이 안 보여도 안에서는 밖이 보이는 그런 교실이에요. 한 번은 수업을 하는데 그 비가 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 황량한 느낌 나는 거 아시죠? 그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하다가 학생들한테 얘들아, 바깥 좀 봐봐. 어, 오늘 날이 너무 황량하다라는 개념으로 어, 뭐 desolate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. Desolate, D E S O L A T E. 그랬더니 학생들이 반응이 음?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제가 이 단어를 대학 때 vocabulary 이만 이천이나 삼만 삼천 공부할 때 알게 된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때 공부하던 것들은 전혀 기억이 안 나요. 대신에 대- 고등학생 때 대학 입시 준비하면서 보던 영어 교재에서 배웠던 단어인 것 같은데요. 이게 선생님이 정해주신 영어 교재인지 아니면 제가 따로 봤던 영어 교재에서 배웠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이 단어를 알게 돼서 미국에 와서 몇 번은 이 표현을 썼거든요. 그런데 이런 학생들의 반응을 본 거는, 그 제 표현을 들은 사람들에게서 반응을 본 거는 처음이었어요. 학생들이 말하기를 이렇게 편하니까 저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선생님, 저희 그 표현 안 쓰는데요. 그거는 영국식 표현이고, 그리고 poetic, 시적이라서 이 구어, 말할 때 쓰는 표현이라기보다는 문화적으로 쓰는 표현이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어, 그래? 그래서 제가 또 로빈 씨나 이렇게 물어봤는데, 음, 학생들 말처럼 그 단어를, 그 단어가 있는 줄은 알지만 잘 안 쓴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저희가 이, 이 현지 생활을 하기 위해서 오- 하- 현지 생활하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영어를 공부했을 때 배웠던 그 모든 것들이 다는 아니지만 어떤 것들은 정말 우리가 배운 그대로 쓰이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조금 깨달았습니다. 더 많은 예를 드리면 여러분 그 영어 단어 중에 R O U T E라는 단어가 있잖아요. 이거 발음 어떻게 하세요? 저는 route로 배웠거든요. 그런데 학생일 때 아리조나에서 route라고 발음을 했더니 어떤 학생 하나가, 미국 학생 하나가 정색을 하면서 route라고 발음하는 거 아니고 route라고 발음을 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. 어, 이게 뭐야? 지금 돌이켜보면은
Rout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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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ot.
Root.
Route.
미국이라는 나라가 워낙 주가, 아니, 덩어리가 크고 주가 많다 보니까 이 주마다의 특색이 있어요. 그래서 주마다 발음이 약간 다를 수 있는 거를 이제 그 학생은 약간 좀 자기 주 <laughs> 중심적으로 생각을 해서 저한테 그렇게 정색을 하면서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주마다 다른 예로는 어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저희가 양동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잖아요. 버킷. 이게 어떤 주에서는 버킷, 어떤 주에서는 pail, 어떤 주에서는 컵, 뭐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기억을 못 하는데 주마다 이렇게 다른 단어를 쓰기도 하더라고요. 쉬운 예를 또 말씀드리면 이제 미국에 오겠다고 결심을 하고 나서는 영어 표현에 많이 관심이 가겠죠. 그 당시에 영어, 그 생활 영어가 붐이 일기 시작해서 그 라디오의 그 프로그램마다 영어 표현 코너가 있었어요. 아침 일찍도 있었고, 뭐 중간 날씨, 낮 시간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아침 일찍 들었던 그 영어, 그 프로그램의 영어 코너에서 여러 가지 표현을 배웠었는데, 그 중에 하나가 T G I F예요. T G I F 아시죠? 그 레스토랑 있잖아요. 그 서구식 그 레스토랑. 그 스테이크 먹고 스테이크 하우스. 저 거기 음식 좋아했고 또 거기에서 이 T G I F가 Thank God it's Friday. 어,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런 표현으로 어, 많이 쓰인다라고 그 코너에서 또 들었습니다. 그래서 미국에 와서 십 년 전에 처음 가르치기 시작했을 했을 때, 첫 금요일에 우리 학생들한테 수업이 다 끝날 때, 얘들아, T G I F. 그러니까 또 애들이 그러는 거예요. 어? 그러는 거예요. 아니, 이- 이게 아니라 막 웃는 거예요. 선생님, 그 표현 더 이상 안 써요. 그러는 거예요. 그러면서, 어, 그래? 나는 이거 쓴다고 배워가지고 너희한테 쓴 건데? 그랬더니, 선생님, 저 그거 옛날 표현이에요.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있어요. 저희가 무턱대고 배웠는데, 이게 미국이란 나라가 크다 보니까 주마다 쓰임새가 다른 거. 그리고 또 저희는 이 표현을 가르쳐주는 사람들도 조금 이렇게 추가해서 얘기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아, 이거 미국 표현입니다. 한국 사람들 좋아할 만한 것들 이런 것들을 막 가르쳐 이렇게 남발한다고 해야 될까? 모르죠. 뭐 또 어떤 주에서는 어떤 주에서는 이 T G I F를 아직도 쓰고 있는지. 하지만 제가 있었던 텍사스 주 그리고 지금 이 로체스터에서도 음 사실은 또 최근에 제가 무슨 이유 때문에 그 로빈 씨한테 이걸 확인했었는데 잘 안 쓴다. 이게 무슨 그 T G I F라는 그 표현이 옛날에 어떤 계기로서 그 당시엔 쓰긴 썼는데 지금은 안 쓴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저는 계속해서 쓸 겁니다. <laughs> 우선 의사소통은 되잖아요. 그리고 또 제가 이 표현을 쓰면 아이들이 좋아하고.
아, 그리고 그 desolate이라고 하는 표현 있잖아요. 이게 저희 학생들이 얘기한 것처럼 영국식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최근에 로빈 씨한테 한강의 채식주의자 영역본 책을 빌려줬는데 로빈 씨가 지금 막 읽기 시작했거든요. 그런데 벌써 desolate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이 나왔다는 거예요. 음, 그 영역본의 그 번역가가 데보라 스미스라고 하는 영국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런 일이 있더라. 우리가 한국에서 배우고 있는 이 표현들이 무작정 백 퍼센트 다 옮겨지는 건 아니더라. 어떤 장소에서거나 다 옮겨진, 다 그대로 쓸 수 있는 건 아니더라 하는 것을 어, 경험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공부하실 때 참조하시라고. <laughs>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